호날두, 예전만 못해. 내가 막겠다. 가와사키 골키퍼의 패기 호날두 난 백 퍼센트 준비됐다. 일본 축구팀 가와사키 프론탈레가 에이에프씨 아시아 챔피언스리그 엘리트 사 강전에서 크리스티아노 호날두가 이끄는 알나스르를 상대로 대이변을 노립니다. 경기는 한국 시간 오월 일일 새벽 한 시 삼십 분 사우디아라비아 제다의 알 인마뱅크 스타디움에서 열립니다. 가와사키는 팔 강전에서 카타르의 알사드를 삼 대 이로 꺾고 유일하게 동아시아 팀으로 사 강에 진출했습니다. 앞서 광주에프씨가 알힐랄에게 영 대 칠, 태국의 부리람이 알아흘리에게 영 대 삼, 요코하마가 알나스르에게 일 대 사로 대패하는 등 동아시아 축구가 고전하는 가운데 가와사키만 살아남아 일본 언론은 들뜬 분위기입니다. 일본 매체 사커 다이제스트는 요코하마가 동아시아 팀 중 유일하게 득점했다고 전하며 웃지 못할 상황을 보도했고, 브라질 용병 마르시뉴와 에리손의 활약으로 알사드를 이긴 가와사키를 높이 평가했습니다. 이 매체는 가와사키가 알나스르를 이기면 알힐랄을 꺾은 알아흘리와 결승에서 만난다며 가와사키의 시장 규모가 알나스르 등 사우디 팀의 십분의 일 수준이라며 공평한 경쟁은 아니지만 우승 가능성도 충분하다며 김칫국을 마셨습니다. 가와사키의 골키퍼 야마구치 루이는 호날두와의 대결에 대해 솔직히 부담감은 없다. 상대는 스타가 많은 강팀이지만 개개인의 능력이 우리보다 낫다고 해서 우리가 진다는 의미는 아니다. 내 이름을 알릴 기회라며 무실점을 다짐했습니다. 그는 호날두 외 다른 스타들도 마찬가지라며 일본에서도 그런 슛은 많이 막아봤다. 모든 선수가 집중할 것이라고 자신감을 보였습니다. 특히 호날두에 대해서는 모두가 알지만 그도 십 년 전의 그가 아니다. 스타일의 변화가 있었다. 호날두에게만 신경 쓰지 않겠다고 필승을 다짐했습니다. 한편 호날두는 일본 골키퍼의 발언을 전해 듣고 나는 백 퍼센트 준비됐다며 득점을 선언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